이야, 드래곤 진짜 거의 나 강림.
따봉!
안녕하세요, 유튜브 남녀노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후에 롤토체스 시작합니다. 그나저나 롤토체스는 왜 이렇게 똥컴이 많은지 모르겠어. 똥컴인지 똥폰인지 모르겠네. 지금 요새 핫한 브랜드가 뭐냐? 핫한 브랜드래. <laughs> 요새, 요새 핫한 덱이 뭐냐? 핫한 메타. 혁신가입니다. 어, 드래곤 장난 아닌데. 나 한번 당해봤는데 칠혁신가 좋던데? 그리고 제이스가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똥컴 애들 너무 많다. 나이스. 아, 왜 이거 나오냐. 진짜 제일 싫어하는 아이템 나왔네. 어? 이렇게 나온다고? 아, 잠깐만. 좀 별론데.
그래.
그냥 이걸로 하자. 뭐 이런 것도 있네.
태아불급한 너로 정했어. 뭐, 몬스터볼!
나 왜 신기한 게 안 나올까? 나이스. 그냥 <laughs> 무심결에 하니까 잘 나오네. 오! 대박이잖아. 무심결에 하면 잘 나옵니다, 여러분. 아, 어렵네. 얘 뭔데? 제발 얘까지만 잡아줘. 한 대만 더. 아. 이건 아니지. 지랄하네, 진짜. 왜 이따구로만 나오냐. 아, 뭘 가야 되지? 아, 동원이도 진짜 계열 받는다. 지랄하네, 진짜. 지랄하네, 진짜. 어, 또 안 나옴. 아, 진짜 안 나온다. 아니, 얘 줘봤자 소용이 없네. 어차피 풀로 있구나. 어. 아, 이거 갖고 와, 그냥. <laughs> 아, 혁신가 한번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다. 어, 드래곤 만들어보자 한번. 근데 하나도 안 나오긴 하네. 하... 염병하게 안 나온다. 아, 야라라네 진짜. 와, 억까 너무 심한데? 이제는 돈을 썼구나. 난 안 써, 안 써도 돼. 시계태엽. 얘 혁신가였어? 음. 타릭. 타릭은 왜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타릭. 타릭 필요 없는데. 아이고, 이것도 이겨버렸구만. 오! 때려드렸습니다. 하우 때려줘요님. 검이랑 그런 것 좀 나오지 좀. 검! 아, 나쁘지 않아. 검만 나오면 되잖아. 아, 덩치들 계열받아. 응, 판도라의 아이템. 오케이. 끝났네. 아, 잠깐만, 얘가 나왔네.
어딨어? 하, 어질어질하다. 일단은 가져올 거 샀나? 비싼 거 갖고 오자. 어쨌든 뭐 상관없으니까. 일단 삼혁신 넣었고 사혁신. 아니, 아 이거 어떡하냐. 큰일 났네. 육혁신이 안 되겠네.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칠혁신 안 되잖아. 아, 팔. 이게 나왔냐? 아 쟤는 왜 잘 나, 이렇게 잘 나왔다고? 아 잔나 고물상이야? 어, 나이스. 개사기네. 잠깐만. 나왔. 아, 잘못 썼어. 씨. 컨트롤. 겹박았다. 아니야, 오리아나한테 어떻게 주면 되니까. 하, 띵하다. 진짜 내 빼고 게임했네. 아, 이것도 막혀? 아니, 어, 나왔다 그래도. 어, 뭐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킹아. 아씨, 못 줬네.
아, 그쪽 취향은 아닌데. 뭐 때려달라면 때려줘야지. 네, 때려드렸습니다. 제발 다음에 좀 괜찮은 거 나와야 되는데. 아, 이겼다. 아닌데? 나이스. <laughs> 이겼댔지? 어. 혁신가, 혁신가, 혁신가. 아, 아, 야라라네 진짜. 어떻게 나와야 되냐? 어, 얘 때문에 어지럽네. 곰 만들까? 지금 곰 만들 수 있긴 한데. 왜? 오, 혁신가가 안 되지? 아, 여기서 혁신가가? 잠깐만. 바쁘다. 까보자, 까보자.
Yeah!
Holy shit!
Woohoo!
부자들. Holy shit. 육혁신가 믿고 있었다고. 와, 개돌았네. 잠깐만. 와, 개미쳤다, 근데 진짜. 와, 미쳤다, 미쳤어. 뭘 줘야 되냐? 완전 돼. <gasps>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드래곤이 등장하면 어쩔까? 드래곤이 등장하면 어떡할까? Holy shit. 와, 미쳤다. 이거, 이거 질 수가 없지 않나? 와, 드래곤이다. 와, 드래곤 미쳤어. 어, 아유, 때려줘님 때려드렸습니다. 와, 여기도 있네. 혁신가 하나 빼고 사교계 하나 넣을까? 어딨어? 혁신가 하나 빼고 사교계 넣자.
좀 쓸모없는 혁신가인 신지드 이런 거 빼고 타린 넣자. 와, 이거 개 미쳤다. 진짜 개 미쳤다 이거. 이게 혁신이지. 아, 곰 변신시켜드릴게요. 보세요. 이야, 이야, 멋있다, 멋있어. 이야, 지렸다. 아, 얘를 좀 어떻게 해야 될까? 위치가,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이거네. 아, 이거 둘이 바꿔야겠다. 와, 개 미쳤네. <laughs> 이거 어떻게 이게, 이거 일 등이야. 무조건 일 등이야, 이거. <laughs> 개 레전드. 개 레전드. 와, 드래곤 미쳤네, 진짜. 오리아나. 여기 두 개 바꿔. 얘 지켜야 되니까. 기계용 개 미쳤네. 개사기 아니야. <laughs> 딴 애들 거 견제. 샤코. 샤코 워익 가지고 있으면 되겠구만. 샤코랑 워익? 워익 가지고 있으면. 음. 워익 통제. 이야, 드래곤 진짜 거의 나! 강림! 야, 드래곤 방어효과 면역까지 있네. 아, 막아, 그냥. 막아. 얘 뭐야, 얘 뭔데 여기 껴있어, 몰래. 딘 거 있는 애 없지? 와, 구화공학도 간지난다. 이거 어차피 돌리면 되는 거고. 아, 나 하나 더 해서 사-, 강화술사 하나 더 할까? 잠깐만. 에이피딜. 얘네 다 에이피딜이지. 얘 물리피해. 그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돌려. 오케이, 딩거. <laughs> 통제. 응, 샤코 통제야. 잠깐, 딩거 들고 갈까? 그래, 딩거 들고 가자.
아, 이거 이렇게 안 나온다고? 딩거가 안 나오네. 어, 나왔다. 걔 필요 없어. 한 마리면 된다 이제. 다 했어. 끝났네. 이거 게임 끝났다. 버리고 샤코만 이제 통제하면 될 것 같은데. 워익도 통제고 샤코, 아, 삼성 찍어버렸네. 팔아. 워익 이거 두 개 들고 있으면 절대 안 되니까. 뭐야, 왜 삼성인 거야 들고 있는데. 이거 뭘로 바꿔야 될까? 잠깐만 이거. 와, 추방자 이거 사기였네. 용이 피가 칠천오백이 되는구나. <laughs> 와, 미친. <laughs> 미쳤다. 짬쳐라, 그거 내가 말할 거야 대사. 내가 말할 대사야 짬쳐라. 와, 진짜 개사기다 방어막. 이거 못 이겨. 추방자 개사기야. 드래곤한테 추방자는 사기라고. 가트.
잠깐만. 그래, 하나 더 빼고 뭘 빼야 되냐. 고물상 혁신가? 혹시 고물상이라는 게 필요할까? 고물상이 필요할까 싶다. 또 뭘 넣어야 되냐? 이거 오강. <laughs> 강화술사 또 뭐 있어? 아, 강화술사 오강화가 안 되는구나. 이것도 바꿔지나? 일단 빼보자. 바꿔지면 상관없어. 집행자 하나 넣고.
두들겨 볼까?
야, 십 연승 너무 잘 주고. 카트! 헉, 바뀐다. <laughs> 바뀐다. 이거 강화술사 때까지 전부하고, 이거 얘 주고. 모자랄 니네. 룰루, 룰루 찾으면 돼.
싸울 준비됐나?
잠깐만, 룰루 좀 찾자. 삼, 삼 사교? 아, 삼 사교까지 필요 없고. 오케이. <laughs> 무료 삼성이야. 미친놈이네. 카트! 오, 나쁘지 않음. 킹아. 시계태엽 말고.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타릭?
싸울 준비됐나?
아, 씨, 룰루 진짜 안 나오네.
오, 나왔다, 나왔다. 이걸 근데 어디다가 배치해야 되냐? 찌꺼기들한테 주고. 이야, 연승 개미쳤네 진짜. 드래곤 개쎄. 어, 이걸 진다고? 아, 우르고 삼성 뭐야. 아, 야랄하지 마. 야랄하지 마. 미쳤네 얘도. 고물상 말고 집행자를 찾아야겠다. 얘는 딱히 저게 필요 없어서 이렇게 놓아야겠네. 가장 체력이 많은 적. 오케이. 수고하시고. 카트! 이야, 거의 볼링 치고 뒤 안 돌아본 급이다. 이 수고. 이게 깐지지. 네, 칠 혁신가를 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